첫째 항과 공비가 각각 영이 아닌 두 등비수열 에이엔, 비엔인데요. 이 두 놈이 각각 수렴한다 그랬으니까 뭐 얘의 공비를 알원, 얘의 공비를 알투라고 한다면 알원과 알투는 당연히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겠지. 그리고 요런 식이 두 개 주어졌을 때 요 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 일단 얘부터 한번 풀어 써보자. 그러면은 일 빼기 공비가 둘이 곱한 알원, 알투가 되겠지. 뭐 얘의 첫 번째 항을 A, 얘의 첫 번째 항을 B라고 할게. 그럼 얘는 첫 번째 항이 둘이 곱한 거니까 에이비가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우변을 보면 얘 같은 경우는 일 빼기 알원의 첫 번째 항 A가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일 빼기 알투의 첫 번째 항 B가 되겠지. 이미 분자는 같기 때문에 분모가 같으면 되겠지. 그럼 왼쪽은 일 빼기 알원, 알투가 되고요. 자, 오른쪽 전개할게요, 분모. 그럼 얘가 일 빼기 알원 빼기 알투, 그 다음에 알원, 알투 곱하면 되고 요거 둘이 날라가죠. 그 다음에 얘 일로 넘겨버리고 얘 넘겨버리면 알원 더하기 알투는 이 알원 곱하기 알투가 되고 요 자체로 봐도 되는데 양변을 알원, 알투로 나눠버리면 얘가 알원분의 일, 그 다음에 알투분의 일 되고 이가 되겠지. 이 공비 R값이요, 당연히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데요. 이 값이 둘 다 양수라 그러면 얘도 일보다 크고 얘도 일보다 크니까 이가 절대 나올 수가 없겠지. 그 말인즉슨 알원과 알투 중에서 둘 중에 하나는 음수라는 얘기겠지, 그치? 하나는 양수고 당연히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요놈 다시 풀어보자. 얘는 세 배. 얘는 공비가 절대값 붙어있죠. 그러면 일 빼기 절대값 알원의 제곱. 여기 뭐 절대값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. 그 다음에 분자는 두 번째 항이니까 A 알원의 절대값 붙이면 되겠지. 그 다음에 몇 배? 일곱 배 치시고 일 빼기 알원의 절대값의 세제곱. 따라오세요. 그러면 첫째 항이 세 번째 항이니까 얘가 에이 알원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일단 요렇게 약분 치면 여긴 절대값 알원 남죠? 그러면 절대값 알원을 쌤이 x 정도로 치환해볼게. 그럼 얘가 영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양수가 되겠지. 그러면 요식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. 자, 얘가 세 배. 그 다음에 일 빼기 x의 제곱이 되고 얘는 일 되겠지. 그 다음에 얘는 일 빼기 x의 세제곱 되고 얘는 칠 엑스가 되겠지. 자, 일로 곱하고 일로 곱할게요. 일로 곱하면 얘가 삼 빼기 삼 엑스의 세제곱 되고 일로 곱하면 얘가 칠 엑스, 그 다음에 일 빼기 x의 제곱이 되는 거야. 자, 산수하는 거야 지금.
그러면 야, 삼으로 묶어주고 인수분해하면 일 빼기 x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되고 칠 엑스 되고, 여기 인수분해하면 일 빼기 x, 일 플러스 x 되겠지? 요거 날려보내자. 전개하고 우변으로 이항할게. 칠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제곱이니까 사 엑스 제곱이 되고요. 여기 칠 엑스 빼기 삼 엑스니까 플러스 사 엑스가 되겠지? 요거 삼 넘겨가면 마이너스 삼 되겠지? 그러면 둘, 둘, 일, 삼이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삼 되겠지? 이 저, x가 지금 양수란 말이야. 그럼 얘가 얼마 되겠어? 이분의 일 되겠죠? 요게. 그러면 절대값 알원이 이분의 일이니까 케이스가 두 개 나오겠지? 첫 번째, 알원 값이 이분의 일이면 여기다 한번 집어넣어봐. 어떻게 되겠어? 얘가 이 되겠죠? 음. 그 다음에 얘가 알투분의 일이 이 되는 거니까 얘가 영이 될 수는 없단 말이야. 그치? 따라서 얘는 탈락이고요. 자, 두 번째 케이스는 얘가 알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면 여기다 집어넣어봐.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가 알투분의 일이 되고 얘가 이 되니까 넘기면 사 되죠? 역수취하면 알투는 사분의 일이라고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지? 그러면 너네 둘 다 구했어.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얘인데 봐봐. 여기 비엔의 공비는 알투이기 때문에 요거만 필요할 거야. 자, 그러면 요렇게 보면은 얘는 n번째 항, 얘는 이엔 빼기 일 번째 항이니까 몇 개 차이나? n 빼기 일 개 차이나죠? 따라서 이놈은 사분의 일에 n 빼기 일 되겠지. 비엔의 공비가 사분의 일이니까. 그치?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은 얘는 n이고 얘는 삼 엔 더하기 일이니까 이 엔 플러스 일 개 차이나지? 따라서 요렇게 계산한 값은 얘가 사분의 일에 이 엔 플러스 일이 되겠지. 자, 값을 구하고 게임을 끝낼게요. 얘는 일 빼기 공비분의 첫째 항이 얼마 돼? 사분의 일의 영제곱 일이 될 거고, 얘는 일 빼기 공비가 십육분의 일 되겠죠? 첫 번째 항은 여기 일 집어넣으면 육십사분의 일 되겠지? 그럼 얘는 역수취하면 얼마 되겠어? 얘가 삼분의 사 나오나? 음. 그 다음에 얘는 분모분자 육십사 곱해봐. 육십사 곱하면 육십 빼기 사니까 육십분의 여기 일 되겠지? 이게 S인데 거기다 얼마 곱하래? 백이십 곱하라 그랬지? 이건 산수 문제야. 백이십 곱하면 요렇게 곱하면은 백육십이고 요렇게 곱하면 이가 되겠지? 그럼 답이 백육십이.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겠지, 그치? 음.